얼굴 탱탱 부어가지고.
아, 그 잠깐 잤다고 그렇게.
오늘 아침에 정수님을 데리러 몇 시에 나오셨죠?
오늘 제가 9시 반인가 9시 한 15분쯤에 집에 출발을 했어요.
네.
그래서 주유를 하고, 아니 주유란다, 세차를 하고, 그리고 여유롭게 <laughs> 넘어와서 주유까지 하고,
그리고 종수님 집 앞에 서프라이즈 해주려다가 잠드셨죠?
그치, 서프라이즈 하려고 이제 딱 도착해갖고 수림이한테 카톡 하나 하고, 그 수림이가 머리만 하면 된다고 해서 아, 곧 나오겠다 하고 이제 딱 의자 바로 딱 제끼고 누웠는데 갑자기 누가 <laughs> 창문을 여니까
곧 나왔어. 아니, 문을 열었지.
깜짝 놀랐네.
와, 진짜 맛있겠다. 고추장?
응.
켰다. 이게 또 이게 영상을 전체적으로 할 때 비율이 좀 잘 나오게. 아니, 넘기면 될 때 아니야? 밀면까지.
이거 말고? <laughs> 우와, 한라봉. <laughs> 알았어.
저는 귀걸이를 이거를 두 개 산 거고, 이건 있던 거.
응. 던니도 자랑 한 번만 해주세요.
돈이 있던 거. <laughs>
너의 마스코트잖아. 약간 해리포터의 그 N자가 있다면 수림이는 약간 던니.
아, 우어이 왔어.
아우어로 삼행시 아,
아.
우,
오.
어.
어? 점심이랑 다 얻어먹는 남자친구.
따라라라따.
아, 맛있겠다. 김현호가 좋아하는 아우어 치즈케이크.
환장하죠.
아, 좋아하는 거 아니고 환장해?
아, 그럼요.
근데 피자가 진짜 맛있겠다. 방금 나온 거여가지고.
잘 먹을게, 수리마.
네.
뭐야, 그건 리조또야?
응, 먹어볼래? 버섯 리조또래.
근데 이게 그거래. 닉 퓨리의 과거랑, 그러니까 어쩌다 어벤져스가 소집이 됐는지 뭐 이런 거.
응.
알았어?
이거 먹어봐, 맛있어. 너 그거 안 가졌구나? 아, 피자 진짜 맛있어. 어, 줄었어.
아주 조금만 넣을까?
어?
아주 조금만 넣을까?
어, 아니. 안 돼, 안 돼. 내일 출근해야 돼. 배 아파.
오케이. 오늘 룩의 포인트는 뭔가요?
오늘 룩이요?
네. 말년병장인가요?
아미 미군. <laughs> 미태형 미군입니다. 뭐하러 오셨나요?
아, 오늘 캡틴 마블 영화를 또 관람하러 왔습니다.
아, 예, 그렇군요.
네. 제가 굉장히 마블 영화를 좋아하기 때문에
기대되시나요? 엄마.
역시 마블 영화는 개봉날 봐야.
<laughs> 오늘 진짜 맛있겠다. 이 정도가 딱 맞네, 우리한테.
우리한테는 이거야. 야.
감사합니다. 아니, 왜 너가 해장하는데 나까지. 난 술 안 먹었는데 나까지 해장하냐?
미안.
<laughs> 어? 응?
쿠폰 하나만 뽑아봐.
이게?
어.
뭔데?
스크래치 쿠폰이에요.
아.
뽑고 상품 나오면 올해 안에 사용해주세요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이런 거 내가 뽑으면 부정타니까 너가 해.
<laughs> 아, 그래서 갑자기 날 부른 거야?
어.
<laughs> 갑자기 왜 부르나 했네.
아직은 추운데 반팔 입고 다니는.
그래.
나의 정신 나간 여자친구. 대보. <laughs> 뻥만 아니면. 시그니처 메뉴 한 잔 무료.
오, 한 잔 무료.
오.
언제까지 사용해주라고 아까 말하지 않았어?
이번 연도.
아, 이번 연도?
이게 근데 1등이 뭔데?
가져. 그런 거 안 써있어, 뒤에.
아니, 배터리가 있다.
아, 누가 그걸로 하니?
애플 마우스도 아니고.
마우스 너무 터치패드 아닐까? 이거 되니 이거? 이런 거 어떻게 되나? 이런 거. 안 되네. 왜 쳐다보고 있어? 무섭게? 먹어보세요.
응?
이.
이?
<laughs> 오케이, 좀 그만해.
딱딱해.
그거잖아. 겉에 딱딱한.
ASMR.
나 들리지도 않아. <laughs> 돌 아닌가요? 이거 벽돌 아닌가요? 미안. 보이나? 이렇게 보인다. Yes. 오늘 찍은 사진. 현우가 잘 나오기 쉽지 않은데 아예 못 나왔구나.
그 세 번째 사진이 좀 괜찮은 것 같아.
세 번째 사진?
응.
어, 맞아, 이거잖아. 나의 디렉으로. 지금 보이는 거니, 줌이? 아니, 뭐 하는 거야?
요거라고.
아, 배고프다, 근데 슬슬. 아, 시끄러워.
뭐 들어갔어.
저희 룩의 포인트는 구찌 빈티지.
뭔가요?
보입니까? 이 빈티지랑 새로 산 목걸이 끝. 아니야? 마음에 안 들어?
아니. 지금 우리 뭐 먹으러 왔나요?
저 삼겹살이요. 너무 삼겹살. 더럽게 오래 걸려. 2시간째. 2시간 안 됐냐? 아직?
2시간 정도 기다린 것 같은데 지금 우리.
아니야, 1시간 20분 기다렸어. 이거 이렇게 먹을 거야? 맛 없으면 진짜 기분 다운.
어제 곱창만큼 맛 없으면 나 진짜 가만 안 둔다.
뭐해? 너 무서워. 너 사진 어떻게 찍고 있는 줄 알아, 지금?
아기가 당겼어.
나한테 이걸 시키다니.
야, 나 고기 사주잖아.
응? 열심히 찍을게요. 뭐 하는 거야?
애교. 아빠 애교.
도망. <laughs> 황급히 도망.
뭐라고? 아, 진짜? 네. 와우. 뜨거울 것 같아요. <laughs>
오, 땄어. 문도 제대로 못 열면서. <laughs>
얼른 먹어.
한 번만 하시면 되는데 뭐 근데 지금 다 모든 업체를 지금 다 바뀌어가지고.
이거 여기다 넣는 거 아니야?
응.
해봐.
자리를 만들어야 돼.
어, 올. 어, 무서워. 현우씨, 화이트데이인데 없나요? 사탕?
아, 죄송합니다.
주세요, 빨리. 숨기신 거 거기 있는 거 다 알아요.
여기 이제 CG로 이렇게 딱 들어갈 거야. 아, 잘못했어.
<laughs>
아.
오늘 하루 쥐잡듯이 잡아야지. 예! <laughs> 감사합니다. 엎드려 절 받는 거잖아, 이거.
그냥 드세요.
<laughs> 닥치고 드세요. <laughs> 햄버거. <laughs> 무서워.
그거 어떻게 하지? 거의 약간 1년 반만에 먹은 것 같아.
응. 이것도 매웠는데, 내 기억에.
아니야, 이거는 먹을만해.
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
제 기억이 맞으면 이건 먹을만 합니다.
제 기억엔 이것도 매웠어. 아니야?
아니야, 안 매워. 그것도 맵네.
이거 매워.
근데 괜찮아.
난 매워.
맛은 이 정도는 그래도 먹을만하잖아.
어, 여기다 터뜨리면 안 되는데. 나도 모르게 생각 없이 찢었네.
저런.
담가서 먹으라고? 라멘처럼?
아니 맨날 똑같은 옷만 나오니까.
어, 사진 찍을까?
그래. 오늘 옷 좀 괜찮다.
귀여워.
많이 바꿨는데? 나 오늘 샤워만 1시간 정도 했어.
알아채주기 쉽지 않아. 아, 봐달라고? 기다리는 거야? 현우가 먹을 거라고 눈썹인데? 아니, 근데 눈썹 정리 안 했는데? 생각보다 좀 길었는데, 머리.
아니야, <laughs> 뭔 소리 하는 거야. 오늘 눈썹 얼마나 많이 찾았는데.
예, 오케이. <laughs>
<laughs> 진짜.
위에 자리가? 이게 바닐라 라떼야?
방금 설명 들었는데 얘 때문에 까먹었어. 마셔보면 알겠지.
아,
이게 바닐라 라떼 같은데? 아, 이거야? 오케이.
아, 이거. 아, 왜? 왜 짜증내?
오줌 장난.
<laughs>
난 그런 강압적인 게임 원하지 않아.
나만 쓰레기야.
한번 해보자. 딴 거? 귀걸이?
아니,
가방 좀 해줘.
자랑하기에 너무 많아. 너무 많은 것들을 샀어. 봐봐. 야, 얘 여기다 놓고 얘 밀면 안 되냐?
이쪽으로 비벼?
너 올려놔. 이거랑 사진 찍게.
갈게요.
아, 끌지 마. 아, 뭐가 있어? 여기 기른 거 다 죽였어.
이제
아, 옆에 볼 리가 없잖아.
이거 좀 날렵하게 좀 잘라야겠네. 이건 빙구잖아.
형아, 커피백. 스토리는 언제 보냈어?
어?
스토리는 언제 보냈어?
거의 방금. 뭐 먹으러 왔어?
어?
뭐 먹으러 왔어?
진행하는 거야? 김치찌개 먹으러 갔어. 잘해?
자, 잘하네.
잘하지?
소마 맨날 그러고.
맞아. 다른 사람한테서 못 까불어.
<laughs> 출근역에서 막 얼어가지고 이러고 있고.
출근도.
어이없어.
짱 귀여워.
여기 돼지 있어.
현우네.
또 유튜브 각 한번 만들어줘야지.
왜 이런지 모르겠지. 아, 재밌어. 나 이거. 오.
여기다 하는 거야.
어, 그걸 들고 와. 그 종이를 깔아.
아, 뉴텔라 프레젤인데? 일단 헉! 이거 앙버터 맞네? 나 이거 하나 사갈까? 그냥 집에서 먹게? 나 앙버터가 너무 먹고 싶었는데. 그거 하나 이거 하나 하자. 그럼 내가 살게.
뭐야? 지금
<laughs> 야, 소리 나잖아. 어우, 이 정도로 까놀레가 딱딱하다고? 맛있어?
맛이 있어?
오사카 까놀레가 더 맛있어.
응. 완전 커피 도둑. 커피 도둑.
맛있다. 나쁘지 않은데? 응.
뭔가 달라?
아니, 진짜 맛있던데? 쫀득쫀득하게 아주.
아, 쫀득쫀득해.
그리고 우리가 배가 엄청 고프지 않았잖아. 그래서 내가 그때 아침으로 먹었거든? 진짜 맛있어. 줄 서서 먹을 의향이 있어. 나 다시 가면 넌 없잖아. 난 있어. 그리고 우리 그때 줄 섰던 거보다 덜 기다렸어. 현지랑. 뭐 벌써 두 개 다 먹었어?
오늘은 앙버터를 먹어볼 거예요.
너가 더 잘하니까 너가 해.
이 스킨은 너무 안 잘려요.
아니, 현아 이렇게 하라고 그냥 인내심을 가지고 그렇게 하면 잘 잘려. 너가 눌러 잘라서 칼.
오늘 데일리룩은
여기서 밥 먹는데 갑자기?
어떤 포인트인가요?
오늘 포인트는요?
네.
등입니다.
아, 역시 무신사 대표 관종.
나와? 뒤에다 관종 자막 넣어야 아, 눈 아파. 좋아, 좋아.
울트라빔. 약간 여기서 보라색만 칠하면 오늘 너야 지금.
아니야. 아, 이 정도 아니야. 이것 때문에 그래, 이 손에 이 여자.
아, 약간 광이 나가지고 지금.
나의 옷을 뭐라 하지 마. 맛있겠다. 너 먹어도 괜찮긴 할 것 같은데? 이건 뭐죠?
이건 수육입니다. 이것은 수육입니다.
갑 오픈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.
퀄리티 괜찮아.